자, 호주 클랜의 선제 공격은 해골라벌입니다. 벌룬 넣고, 그 다음 여기도 벌룬 넣고, 벌룬 넣기 전에 뭔가 체크했죠? 근데 아처 타워를 못 잡았어. 렐름이로 아처 타워를 잡아야 되는데 못 잡았다. 그냥 벌룬 한 개 더 넣지 지금. 늦었다. 당연히 고치고 있어서 이제는 못 잡을 것 같고, 바바킹이 안으로만 들어가 주면은 되니까 딱히 뭐 따로 또 정리 안 합니다. 로챔도 넣어주고요. 어, 아처퀸은 벽을 뚫고 월고를 넣어서 이 멀티임페와 로얄 챔피언을 잡으러 가는 것 같습니다. 근데 바바킹과 로챔이 이 투석기 라인을 정리해야 되는데 바바킹 때문에 정리 안 될 것 같은데. 피닉스에 의해서 부활이 됐지만 바바킹을 못 잡고 로챔 스킬은 빠져버렸고 투명으로 가려가지고 퀸을 멀티방에 넣었는데, 아, 이거 투석기 라인 정리 안 된다. 어, 멀티랑 로챔은 잡았어 퀸이. 근데 이 투석기가 안 날라갔어. 이거 크다. 자, 홀 쪽으로 라벌 돌려요. 자, 퀸은 헤드헌터한테 죽었고요. 자, 저기 독마법 이제 깔아야 되는 거 아닌가. 자, 돌풍선 쪽에 독마법 깔아줍니다. 헤드헌터 녹고 있고, 자, 홀하고 모놀리스 올려가지고 갑니다. 헤드헌터가 독에 녹아야 되는데 녹은 것 같다. 녹은 것 같다. 자, 그리고 라바 세 마리가 이거 뭉쳐가네. 자, 라바 먼저 터졌고 아이스하운드가 뒤쪽 대공포 쪽으로 갑니다. 그럼 이쪽에 벌룬 넓게 있어야 되는데 벌룬 넓게 세 개밖에 없어. 너무 벌룬을 초반에 다 넣은 것 같은데. 자, 어쨌든 홀을 잡아내고 두 갈래로 갈라져서 센터 쪽으로 들어갑니다. 힐 마법 깔아주고요. 빨콩! 어이구! 자, 그래도 힐 마법으로 버티면서 분노 깔아서 투석기 얼려서 갑니다. 이건 이제 마법이 많은 해골 라벌이기 때문에 약간 후반부에 만회를 할 수도 있지만, 아, 역시 저 양옆 투석기는 너무 세네. 아, 워든도 여기서 이제 죽을 필이고 완파는 불가능합니다. 자, 엠에스 이스포츠 신티 선수의 공격인데 지금 호그라이더랑 바바리안을 넣어가지고 체크해주고 화염 투석기를 넣어줍니다. 세시 쪽에. 그리고 투명 해골이 박쥐가 들어가고 있는데 이거 다 잡으려고 센터 쪽에 있는 거? 이게 가능해? 자, 투명 한 번 더 깔아서, 야, 이거 뭐야? 자, 모놀리스 클랜성 정리됐고 임페 정리됐고 왼쪽 임페까지 정리하나요? 왼쪽 임페까지는 정리가 안됩니다. 야, 근데 지금 뭘 잡은겨? 석궁 두 개랑 임페 하나, 석궁 두 개랑 임페 하나, 모놀리스 클랜성 요렇게 잡아낸 것 같아요. 아, 멀티 임페 하나가 날라갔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개이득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근데 지금 마법이 해골 마법 하나밖에 안 남았어. <laughs> 마법이 해골 마법 하나밖에 안 남았어. 자, 바바킹으로 홀을 잡으러 갑니다. 피닉스를 붙여놨고요.
그리고 퀸으로 여기 투석기방 로챔까지 잡으러 들어갑니다. 얼굴 몸빵 해골 마법도 여기 마저 써가지고 드래곤 라이더 쪽에는 마법이 없습니다. 너희한테는 마법 안 준다. 너희가 알아서 해라. 약간 요런 느낌. 자, 퀸이 로챔 잡고 이제 투석기 방 안에 들어가서 투석기 정리해줄 걸로 보이고요. 근데 약간 신지 선수 아까 요 박쥐 마법 쓰고 한 거 보니까 아마 이 독수리 타워까지 아닌가? 그건 아닌가? 뭐 어쨌든 로챔까지 넣어가지고 여섯 시 쪽 라인을, 대공포 라인을 정리하러 가고 이제 드래곤 라이더를 조금 조금씩 넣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염 추측기에서도 드래곤 라이더 나왔고, 그리고 아처퀸 쪽에 워든을 넣어서 헤드헌터 넣어서 무적 써서 아처퀸 잡아내면서 드래곤 라이더로 방타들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멀티가 정리 안 됐어도 어차피 드래곤 라이더 조합이다 보니까 로챔이 그냥 잡아주면 되는 거고요. 드래곤 라이더가 그냥 잡아주면 되는 거고, 로챔 스킬 썼고요. 자, 센터 쪽도 다 정리가 될 걸로 보입니다. 야, 이건 지금 퀸도 살아있고 로챔도 팔팔하게 살아있기 때문에 드래곤 라이더도 너무 많아. 야, 완파 될 것 같습니다. 야, 센터 쪽을 주요 방타 뭐 석궁 뭐 모놀리스 클랜성에다가 인페르노 타워까지 잡으니까 막을 수가 없네. 자, 호주 클랜 두 번째 공격은 일드벌룬입니다. 자, 홀 쪽에 일드 두 마리와 분노를 깔아가지고, 야, 이거 일드로 홀 잡겠다는 건가? 두 마리로만? 그리고 대공포를 슈퍼 벌룬으로 잘랐습니다. 근데 일드가 지금 홀 쪽으로 안 가는데? 어? 어? <laughs> 아, 아, 홀로 가야 되는데 홀로 안 갔어. 그리고 분노도 끝났어. 그리고 일드가 또 일로 가겠는데? 야, 한 마리 더 넣어야 되겠다. 어? 넣은 김에 그냥 넣어. 아깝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래, 안 넣으면 똥 된다. 이건 잡기로 했으면 무조건 잡아야 돼. 자, 분노 하나 더 깔아서 일드로 홀을 잡아줄 것 같습니다. 이제 남은 일드는 투입 하나 네 마리밖에 없어. 자, 시운과 바바킹 아처퀸은 열두 시 쪽에 투입해가지고 가고, 이제 열 시 쪽으로 일드 나머지 넣고 분노 깔아서 무적 써서 진행합니다. 그래도 요 일드 두 마리가 빠졌었지만 홀 못 잡고 어, 라인을 잡아주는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 해골 마법은 모놀리스 쪽에 어그로 끌어가지고 이제 바바킹 아처퀸 페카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도 센터 쪽, 센터 쪽으로 잘 들어왔어. 어, 클랜성도 정리될 것 같아. 아처퀸하고 한번 어, 어, 같이 올려주고요. 아처퀸도 타겟팅했기 때문에 일드가 잡아줄 것 같습니다. 오, 아직 로챔도 안 넣었어. 좋아, 좋아. 어, 로챔은 독수리 타워 쪽으로 넣어줍니다. 독수리 타워가 아프기 때문에. 근데 여기 해골 트랩이 로챔을 따라가네요. 독수리 타워 정리가 조금은 늦게 되나? 어, 그래도 잡아주고 해골 트랩하고 마주합니다. 자, 아이스가 두 개나 있기 때문에 투석기랑 요 아래쪽을 얼려주면서 진행을 하면은 이거 완파 되겠는데? <laughs> 뭐야? 아니 초반에 일드 두 마리 넣어서 홀 잡으려고 했는데 실패했어. 분노까지 넣었는데 실패했어. 그래서 한 마리 더 넣었는데 또 그마저도 실패했어. 그래서 한 마리 더 넣어서 분노 깔아서 잡았는데도 완파를 들고 옵니다. 번개 땡호그 조합입니다. 원래 이건 신티가 쓰는데. 자, 칠 번개 일지진으로 지금 석궁하고 투석기, 독마법 타워를 잡아줬습니다. 그리고 박쥐마법으로 어그로 끌고 마타와 아처 타워를 정리하러 가요. 이거는 이제 비행선으로 홀을 잡기 위해서 안쪽에 있는 검콩까지 체크를 하, 해주는 거죠. 검콩 나올 거야. 안 나오네? <laughs> 자, 검콩이 안 나왔지만 그래도 약간 체크했다고 치고 비행선이 안정적으로 홀 위에 떨어졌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뭐 홀을 잡는 게 목적이었기 때문에 목적 달성은 일단은 했고요. 자, 이제 독수리 타방을 열어주면서 영파트를 해야 됩니다. 영파트. 근데 지금 호구가 서른네 마리가 있는 거 치고는 힐마법이 하나밖에 없어. 버틸 수 있나? 자, 일단은 일렉트로 타이탄 넣어가지고 라바를 잡아내고 있습니다. 라바법도 순식간에 터질 거예요. 이게 바로 일타의 장점이고, 슈퍼 벌룬도 빠르게 잡아주면서 독수리 타방으로 영파트 합니다. 이제 바바킹도 넣어줄 것 같고, 볼러를 넣어가지고 이쪽 여섯 시 쪽 라인을 정리하네요. 자, 이제 바바킹 넣어야지. 어? 근데 바바킹은, 아, 바바킹으로 로챔을 잡으러 갑니다. 어, 헤드헌터 넣어서 아초킨이 바바킹을 잡아내고 있고요. 근데 바바킹이 로챔을 잡을 수 있을까요? 헤드헌터 넣었는데 헤드헌터 죽었어. 어, 로챔은 잡아주겠다 그래도. 자, 호그라이더는 일곱 시 쪽으로 투입이 되고 있습니다. 바바킹은 로챔 잡고 피닉스 일단 부활 때문에 살아나서 해골 트랩을 잡고 있고요. 로챔은 요쪽 석궁 쪽에 투입을 해줬습니다. 자, 호그 무적 써가지고 센터 쪽 라인을 정리하러 갑니다. 힐 마법을 이제 여기서 깔아야 되겠지. 아, 근데 호그가 너무 퍼진다. 아, 호그가 너무 퍼진다. 아, 저 힐 마법을 다 받아야 되는데 호그가. 어, 그래도 붙어줬다. 자, 위쪽 한번 더 올리고 이제 마법 없어요. 자, 모놀리스는 어차피 단일 방타기 때문에 의미는 없지만 뒤쪽에 멀티임패가 성가신데, 자, 자, 빨리 잡아야 돼. 자, 대폭만 안 나오면 될 것도 같은데, 대폭만 안 나오면은. 자, 내전탑 잡았고, 아, 로챔이 또 살아있기 때문에, 디기도 살아있고, 마타 잡았기 때문에, 이거는 완판에. 야, 아니, 무슨 알무알린 선수는 제가 알기로는 라버를 쓰지 않았나? 어, 그 브이엔 톤파나이, 원래 다른 팀에 있을 때는 그런 조합을 썼는데, 역시 <laughs> 엠에스 e스포츠로 오니까 또 신티가 이 조합을 잘, 잘 쓴단 말이죠. 호구 조합을. 영향을 받긴 받나 보다. 자, 일드벌룬 조합입니다. 얘네 용을 좋아하네. 자, 다섯 시 쪽에 예티 몸빵 돼가지고 화염 추적기를 넣어줍니다. 여기 박격포가 두 개나 있거든요. 두 개나 몸빵이 가능한가?
자, 아래쪽에 있는 거는 잡아줬습니다. 근데 위쪽에 있는 거는 안 될 텐데. 자, 다이다이 뜹니다. 이제 바바리안 넣는 거 늦었는 것 같은데. 아, 맞는다, 맞는다, 맞는다! 박격포가 일 단계 올라가가지고 아프거든요. 아이고, 아이스 늦었다. 한 방 더 맞았어. 자, 그래도 일단은 정리는 됐고. 자, 이제 일드 두 마리 넣어가지고 또 독수리 타워 쪽 앞에를 정리합니다. 앞쪽을. 역시 저장고가 앞쪽에 있으면은 체력이 높기 때문에 뒤쪽 방타들이나 건물들이 체인 효과에 의해서 터지지. 자, 검콩 체크도 했고 대공포도 잡았고 분노가를, 아, 독수리 타워 잡겠다는 거야? 다 잡을 수 있나? 독마법 타워가 독을 던져가지고 일드가 공격을 느리거든요. 이러면은 오, 잡았다, 잡았다. 야, 독마법 타워의 이제 무시무시한 점은 아픈 것보다는, 체력을 깎는 것보다는 공속이 느려지는 건데, 이 독마법 타워도 뭐 아시겠지만 공속이 느려졌거든요. 그러니까 그 뭐냐, 공속 그 깎는 게 너프 됐거든요. 독마법 타워도. 그래서 공격을 한 것 같아. 만약에 너프 안 됐으면 공격 못했을 수도 있어. 자, 홀 쪽으로 이제 나머지 일드 넣어주고 분노 깔아서 무적을 써줄 것 같습니다. 아초키는 열한 시 쪽에 바바킹과 함께 이거 투석기 쪽 정리하러 가야 되는데 내전탑이 나와가지고 바바킹은 안으로 안 들어갈 것 같아. 퀸만 들어가 줄 것 같은 느낌. 일단 홀은 잡아내고 모놀리스 올려야지. 아, 이거 투명. 아, 자, 이거 왜 안 올리니? 아, 워든 죽었어. 자, 일드가 여기서 다 죽고 맙니다. 퀸이 투석기를 잡고 스킬이 있어서 아처퀸은 잡겠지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이스가 하나 있어가지고. 자, 로챔이 이쪽으로 들어갔어요. 이 모놀리스 체력이 얼마 없거든요. 이거 스킬 쓰면 날라가. 잠깐만, 이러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얘네는 무슨 아까부터 일드로 이상하게 완파를 하는 것 같네. <laughs> 어, 내 라바 나왔다. 근데 스킬 안 쓰냐? 스킬 쓰면 모놀리스 잡을 수 있는데? 아, 이게 체력이 얼마나 있는지 모르나? 아, 이거, 아, 아, 뭔가 판단이 아쉽다. 근데 이거 라바펍, 라바펍, 아, 이거 안 되겠다. 아, 진작에 스킬 써서 모놀리스 잡고, 어? 아이스를 그래도 안 됐을라나? 아, 이거는 아쉽게 일단은 완판은 안 됐습니다. 퀸 라벌, 일렉트로 타이탄 한 마리 있습니다. 열두 시로 들어가네. 자, 아처퀸을 열두 시 쪽에, 아, 바바킹이네요. 바바킹을 열두 시 쪽에 일렉트로 타이탄하고 같이 넣어줍니다. 통나무 발사기까지 넣어주고, 열한 시 쪽은 아처퀸을 넣어줘요. 그럼 이제 독수리 타워하고 모놀리스까지 약간 잡으려는 느낌이고, 지금 아홉 시 쪽, 열 시 쪽을 슈퍼벌룬 넣어서 방타를 자르고 바깥쪽에 있는 건물도 자릅니다. 그럼 아처퀸을 이 안으로 넣어가지고 홀까지 잡으러 들어가겠다는 설계로 보여요. 이제 퀸 쪽에 힐러 넣어야지. 안 넣니? 어, 힐러 넣고 역시 모놀리스까지 잡는 게 설계예요. 독수리 타워는 정리돼버렸고.
통발이 터지면서 예티까지 나올 거기 때문에 바바킹이 또 피닉스 부활을 받아가지고 아처퀸까지 잡아내고 있습니다. 야, 이런 식으로 정리가 들어오네. 정리가 너무 좋아. 열두 시 쪽 라인 깔끔하게 정리됐고, 아처퀸도 여기 지금 열 시 쪽이 어, 정리됐기 때문에 홀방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약간 그런 거를 만들어준 것 같아. 솔직히 이쪽으로, 여기 열린 쪽으로 안 들어가도 아래쪽으로 가도 홀을 타겟팅 할 수는 있거든요. 야, 나 가운데 홀 퀸힐로 하는 거 진짜 대박이다 진짜. 아, 퀸 스킬! 와, 살았다. 자, 퀸 스킬! 어이구, 야, 퀸 버티는 거 보소. 자, 퀸이 안으로 들어갑니다. 안으로. 이러면 싱글 안 걸리고 홀을 또 때릴 수 있어. 자, 분노 이어주고 투명까지 깔아줍니다. 로챔을 넣어서 또 방타를 끊어주고요. 라벌은 이제 세 시, 두 시 쪽으로 들어갑니다. 야, 퀸이 다 하네. 퀸하고 아까 초반에 넣었던 통발과 바바킹이 다 했어. 퀸 스킬 쓰고. 마법은 아직도 많아. 분노 두 개, 아이스 두 개 있어. 지금 빨콩 때문에 힐러는 이제 죽겠지만 솔직히 퀸힐 파트는 할 거 다 했습니다. 자, 싱글 올려! 로챔 걸렸다. 로챔 버리나? 자, 로챔 버리고요. 자, 분노 깔아주고 무적 써가지고. 야, 아직도 분노 하나 남아있고 아이스 두 개 남아있는 거 봐봐. 야, <laughs> 사치다 사치. 분노를 겹쳐서 쓰네, 퀸힐 라벌에서. <laughs> 와, 아이스까지 어, 야무지게 써주면서, 야, 잘한다 진짜. 어, 선수들은 요, 아이스 세레모니까지. 선수들은 뭐 십사 홀도 십사 홀이었지만은 확실히 십오 홀에서 더 빛이 나는 것 같습니다. 십사 홀은 약간 저 공격 보고, 선수들이 하는 공격 보고 에이 저거 뭐 나도 하는 건데 약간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 십사 홀인데 십오 홀은 모르겠어. 못 따라해, 못 따라해. 투명 해골 박쥐인 것 같습니다. 자, 지진을 먼저 써주고 분노, 투명, 해골, 박쥐 들어갑니다. 어, 독수리 타워와 클랜성, 멀팀페를 잡겠다는 건데, 자, 독수리 타워는 잡았고요. 어, 뭐야 저 투명은? 뭔데? 아, 해골을 그냥 가려준 건가? 독수리 타워를 정리한 해골을 가려주면서 독마법 타워가 발동 안 되게 해골을 가려준 건지 아니면은 잘못 쓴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잡을 수 있는 건 다 잡았어. 목적은 달성했어. 잡고자 하는 건 다 잡았고 이제 용파트 합니다. 바바킹 로얄 챔피언 투석기방 정리하러 가고, 아처퀸은 얼굴 몸빵 내서 일렉트로 타이탄까지 들어가고, 해골 마법 하나 더 있잖아요. 여기 지금 모놀리스 쪽에 어그로 끄는 건데 바바킹이 걸려 죽어버렸네. 이거는 홀까지 또 잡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근데 이거 어, 이 투석기가 정리 안 되니까 일단 넬름이 넣어주면서 정리가, 정리는 될 것 같아. 아, 근데 넬름아 뭐 어디 때리냐 내. 아이고, 투석기를 때려야지. 아이고 <laughs> 못 잡았어. 아, 아처 뭐야 이거. 이.
<laughs> 그리고 퀸이 홀방을 안 갑니다. 물론 이게 지금 비행선이라 가지고 비행선으로 홀을 잡을 수도 있어. 근데 이거 지금 모놀리스도 정리 못했고 투석기도 정리 못했어. 아, 죽었다 퀸. 멘붕 왔다 멘붕. 돌풍선으로 바꾸고요. 이러면 그냥 홀 쪽으로 라벌 돌려야 되겠다. 투석기 위에 이제 돌풍선 넣어줄 겁니다. 그럼 이제 이 대공포 쪽으로 라벌을 돌릴 거예요. 이별은 해야 되니까 잡아냈고 모놀리스 돌풍선이 홀을 깨울 거야. 깨웠다 깨웠다. 깨우자마자 얼려주는 건 좋았고요. 근데 헤드헌터가 없네. 아, 있네 있네. 헤드 무적! 무적 써서 헤드헌터 살려서 로챔 잡고 홀 잡고 위로 갑니다. 위로. 근데 이쪽에 방타가 너무 많다. 영파트에서 뭔가 많이 못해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멀티임팩까지는 잡아줬습니다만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자, 얼얌 선수의 공격 조합은 퀸 라벌입니다. 도둑 고블린 아홉 시 쪽에 넣어주고 퀸도 넣어줍니다. 대칭 배치지만 퀸이 위로 올라가는 거를 선택한 것 같아요. 그리고 비행선으로 싱글방 정리하러 갑니다. 분노는 안 깔아도 잡아줄라나. 자, 분노까지 깔아줘요. 어, 슈퍼 벌룬까지 받아가서 확실하게 라인 정리합니다. 어, 이 싱글 잡았어, 싱글. 어, 아처 타워까지 잡았고, 퀸 분노! 헤드헌터 넣어서 바바킹 견제해요. 독마법도 깔아주고요. 헤드헌터가 석궁에 걸려서 죽었지만 그래도 헤드헌터가 바바킹을 꽤나 때려줬어. 그리고 독에 걸려있기 때문에 퀸이 버티면서 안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둑 고블린과 바바킹을 넣어서 열두 시 쪽을 정리하러 가요. 퀸은 이 사이로 들어가야 되겠네요. 석궁 쪽으로. 들어갔어, 들어갔어. 해골 트랩 잡고 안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분노가 좀 늦었나? 아이고. 자, 검콩 체크 벌룬 두 기. 검콩 나왔고 하나. 자, 로챔까지 넣어서 한시 쪽도 끊어줍니다. 퀸으로 무조건 홀 잡겠다는 거죠. 자, 바바킹 부활해서 해골 트랩 더 잡아주고 있고, 독마법 타워가 퀸 쪽에 독을 던졌지만 버틸 수 있습니다. 분노 깔아주면 이제 분노는 없고 아이스 세 개 있네요. 로챔 스킬 써서 멀티임팩까지 잡아주면 퀸이 이거 잡고 홀 잡으러 갈 수밖에 없겠죠? 어, 저기 저것도 잡는구나. 클랜성. 클랜성하고 장인의 집까지 때릴 수 있나 저거? 자, 돌아서 이제 갑니다. 퀸 스킬 있어서 홀 잡는 데는 이제 문제가 없습니다. 자, 이제 라벌만 잘 돌리면 돼. 근데 이제 아이스가 세 개 있긴 한데 신속이 하나밖에 없어.
자, 그럼 모놀리스랑 독수리 타워를 어, 그냥 퀸 스킬 써버리면서 모놀리스를 잡고요. 퀸을 좀 더 살려줍니다. 그럼 이 멀티를 얼려야 되겠다. 아, 퀸 죽겠다. 아, 자, 무적 써서 멀티 임페 정리하러 가요. 근데 이게 지금 뒤쪽에 투석기가 있어가지고 일단 빨콩은 힐러가 다 먹어주긴 했습니다. 그리고 얼려주면서 벌룬 나머지 다 투입하고 아이스 두 개나 더 있긴 하네. 오, 대공포도 잡을 수 있어. 자, 투석기 한번 얼리고요. 야, 벌룬 많네. 아이스를 많이 챙겨온 이유가 있네. 한 번 더 얼려. 그렇지. 자, 이러면은 이제 투석기 위에 올라간다면은 정리 가능하거든요. 올라간다, 올라간다. 자, 법사는 여기 뒤쪽에 좀 이따가 넣어주면 될 것 같다. 지상석궁 잡히면, 대포도 잡히면 넣어야 되나? 어, 저장고 쪽으로 넣어줘요. 자, 남은 시간이 얼마 없지만 이 정도면은 충분히 완파가 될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엠에스 e스포츠 개잘한다. 미쳤다. 이거 십사 홀 아닌데? <laughs> 퀸힐라벌 조합입니다. 자, 벌룬 두 개 넣어주고 비행선 넣어가지고 모놀리스를 정리하러 가는 것 같습니다. 자, 투명 깔아서, 아, 볼로다. 자, 투명 볼로예요. 투명 볼로. 어, 슈법이 아니고 슈, 투명 볼로네. 자, 투명 또 깔아주고요. 자, 대공포까지 정리했어, 아래쪽 거. 그리고 바바킹 정리하면서 바바킹 돗자리 정리했고, 일단은 라인 정리가 됐습니다. 여기 열 시 쪽 이 날라갔기 때문에 라인이 잡혔어. 이 저장고는 안 날아간, 안 날라간 게 좀 그렇긴 한데 미니언 한 개 넣어주면 될 것 같고요. 아처라던가. 아홉 시 쪽을 정리하러 가요. 예티로 마법 제작소 끊어주고 바바킹을 이 투석기 방에 넣어줄 것 같습니다. 그럼 월브로 여기 벽을, 중간 벽을 뚫어주나? 그치. 중간 벽을, 아, 중간 벽이 안 열렸다. 잠깐만, 이렇게 되면은 퀸이 이쪽 안으로 들어가겠네. 오, 독수리타. 아, 그럼 월브로 중간벽을 까줄 생각은 없었네. 아까 월브 투입이 약간 아래쪽이었거든요. 그러면 퀸이 들어가서 독수리타와 멀티를 잡고 바바킹이 투석기를 잡는 건데 바바킹이 빠졌어. 근데 다시 들어가나? 어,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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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그리고 피닉스가 부활을 시켜가지고 투석기 정리했습니다. 오, 그럼 라바 잡고 라바펍 잡고 독수리 타워 잡고 멀티 잡고 로얄 챔피언까지도 잡아줄 수 있는 게 아닌가. 근데 그럼 라벌로를 잡아야 되겠네요. 야, 근데 저 독마법 타워가 뒤쪽에 있는데 분노 깔고 아이스 두 개를 홀 쪽에 다 써야 될 것 같은 느낌이야. 아직 홀이 일어나려면 멀었어. 일단 독마법 타워를 한번 얼려줘요. 자, 분노 깔아주고, 자, 한 번 더 얼리고요. 이제 여기서 워든 붙어! 무적! 쓰고 간다. 자, 분노 하나 더 남았는데 이건 어디다 쓰냐? 벌룬한테, 벌룬한테 쓰긴 애매한데.
저 벌룬들은 다 죽을 거야. 홀을 잡는 것까지가 목적이었어. 자, 로챔 퀸 스킬 쓰면 로챔 잡아줄 것 같은데 분노를 깔아가지고 그냥 로챔을 잡아버리고요. 계속 버팁니다, 퀸은. 아! 아! 퀸! 아, 퀸 스킬 눌렀어. 눌러서 대공포 잡고 가는데 지금 투석기가 힐러를 다 녹이네. 아, 이거는 디기가 지금 살아있긴 한데 시간이 없다. 여기까지 다 정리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투명 해골 땡호그 나옵니다. 이봐, 영향을 받는다니까. 투명 해골 들어가요. 모놀리스와 클랜성을 잡아내고 있습니다. 역시 모놀리스가 성가시지. 무조건 잡아야 돼. 잡았고 클랜성도 잡았습니다. 아, 투명 안 깔아도 된, 됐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뭐 잡아냈고요. 자, 이제 영파트 해야 됩니다. 라인을 더 잡아줘야 되겠죠? 이왕이면 홀까지 잡아주는 게 좋아. 지금 골렘까지 뽑아왔습니다. 골렘 몸빵 돼가지고 아처퀸 투입, 월브로 벽을 열어주고요. 바바킹도 넣어가지고 왼쪽 벽도 열어줍니다. 그리고 자이언트 몸빵 돼가지고 호그라이더로 지금 요 아처타워, 요 아처타워를 정리하러 가요. 그럼 저 사이길로 퀸이 들어가서 홀을 잡아야 될 텐데 양쪽 길 정리가 너무 잘 됐거든요. 바바킹이 들어간다면 로챔 어그로 끌리겠다. 로챔은 잡아주겠다 그래도. 근데 퀸이 이거 잡고 이거 잡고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투명 마법타워가 풀렸어 풀렸어. 들어갔다 들어갔다. 그리고 헤드헌터 넣어서 이러면 퀸 스킬을 투명으로 가려주면서 퀸 스킬 아끼고요. 퀸까지 잡아내고, 야, 이제는 무서울 게 없네. 다 잡아내, 다 잡았어. 이제 퀸 스킬 써가지고 홀 잡으면 되는데 어, 잡았, 잡았다. 그리고 이제 호그라이더 호그라이더 <laughs> 들어가면서 배틀드릴 자이언트 몸빵 돼가지고 사이드 쪽에 투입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근데 호그 붙어야 되는데 워든 무적! 아, 위에 호그 무적 못 받았어. 자, 그래도 괜찮아. 위에 호그는 방타가 때리진 않아. 아래쪽 호그가 방타한테 공격을 당하고 있었기 때문에 괜찮아요. 일단 힐 마법과 아이스를 써가면서 투석기를 잡아내고 있습니다. 와, 투석기가 아프긴 더럽게 아프다. 호그가 붙었어 다시. 아, 근데 이거 로챔 스킬이 있긴 한데 이게 완파가 되는 건가? 너무 많은데 방타. 멀티 임팩까지 잡아주고요. 동마뱀이 또 워든한테 붙어서 같이 가네. 야, 동마뱀 공속 오지게 빠르거든. 자, 위쪽에 있는 대포 방타를 하나라도 더 깎아주고 있습니다. 로챔으로 어떻게든 완파를 하기 위해서 로챔 체력을 안 깎이게끔 해주고 있고요. 야, 근데 지금 디기가 진짜 있고 없고 진짜 크다. 계속 마비시켜주는 게 너무 크다. 아, 이렇게 많은 방타가 디기와 로챔과 워든에 의해서 정리가 되고 맙니다. 뒤쪽에, 위쪽에 박격포랑 장인의 집이 있는데 또 마비시키고 잡고요. 근데 이거 요 아래쪽 저장고 이거 정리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법사 한 마리가 너무 아쉬운데? 아, 칠 초, 육 초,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일 초. 아, 시간 부족. 구십구 퍼센트 이별로 엠에스 스포츠도 이제 마지막 공격을 마무리 짓습니다. 역시 인간미는 보여주는구만. 오란파는 아니야. 진짜 아니야. <laughs> 인간미를 보여주면서 십사 대 십일로 승리를 합니다. 프랑스가 호주를 꺾고.